경쾌하고 맛있어. 얘가 너무 맛있어. 한 잔씩만 더 줘. 딱 한 잔 먹고 내가 결정.
일 등은 짜자잔.
아. <laughs> 와, 이거라고? 우와, 진짜. 야, 이 컨텐츠 잘 나오겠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아, 이제 그러면 십육 강 끝났습니다.
살짝 취기가 오고 피디님 팔 강 하는 동안 한화 야구 응원하고 왔습니다. 한화 화이팅! 어? 얘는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?
이게 많아 보이더라고, 얘가.
음... 어, 얘는 밸런스가 굉장히 향부터가 밸런스가 좋고 맛있게 생겼어. 이미 향부터 맛있어요. 와, 얘는 뭐 엄청 음, 얘는 되게 화사하면서 향에서는 얘가 압승. 밸런스 너무 좋음. 오, 음, 분합에? 분합의 느낌인데.
분할은 한 열 번 들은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 좋아하는 거라. 맛있으면 다 분합이냐, 씨. 굉장히 단데? 단면서 밸런스가 너무 좋은데? 피트가 마지막에 살짝 있는데, 얘? 너무 맛있어. 너무 괜찮은데? 아까도 맛있다 그랬지?
네.
야, 이거 되게 좋다. 얘는 향은 뭐 얘도 살짝 왜 뭐지? 경쾌하고 맛있어. 근데 뭐 여러모로 튀진 않고 굉장히 뭐 가볍고 부드럽고 바닐라 바닐라 바나나 바나나 경쾌 경쾌 화사 화사 허브 허브. 음, 음 무난하다. 굉장히 무난하고 얘가 너무 맛있어. 약간의 금빛 호박색. 음, 얘는 맥켈란 향이 좀 나네. 음, 얘는 아, 얘 먼저 먹어야 되지. 음, 맥켈란.
맥켈란 느낌이 되게 강한 그런 느낌인데 모르겠어요. 아닐 수도 있네. <laughs> 그런데 쪽팔려. 시청자들 재밌겠다 이거. 아, 얘는 내가 아까 맛있다 그랬어 얘?
팔 강이니까요.
근데 얘 맛있다 그랬어 내가? 어쩔 수 없이, 어이구 뭐야. 어쩔 수 없이 맛있다 그랬어? 그냥 맛있다 그랬어. 어, 어렵다. 그렇게 둘 다 특별하지가 않은데, 아, 그래도 향에서는 얘가 좋아서, 예, 비슷했네요. 어쩔 수 없이 <laughs> 맛있는 느낌인데 그 중에 고르기 애매했는데 고른 것 같은 느낌인데. 예?
기나긴 겨울밤에도 춥지.
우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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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스키. 오, 와우, 완전 맛있는 향. Oloroso Oloroso 로얄 블라클라. 나 바, 벌써 먹으려 그래. <laughs> 맛있어 향이 이미. 음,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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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켈란인가? 오씨, 뭐지? 오, 끝맛이 되게 nutty하네. 쉐리하면서 nutty해. 맛있는데 굉장히 파워풀하면서 거쳐. 거칠어요, 굉장히. 굉장히 남성적이에요. 음, 오씨. 와, 와, 맛있다. 얘는 우아하게 맛있고 되게 파워풀하게 맛있고, 도수는 얘가 조금 더 높은 것 같기도 하고, 우아하게 맛있어. nutty하게 맛있고. 예. 얘는 약간의 맛이 좀 분리가 돼요. 파워풀해가지고 좀 분리가 돼요. 얘는 남성적이고 얘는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. <laughs> 재밌다 이거. <laughs> 너무 재밌다. <laughs> 야, 저 알죠? 그래서 진짜 좋아하면 막 이러는 거. 어, 너무 재밌는데? 어, 이게 가면 갈수록 맛있으니까 재밌네. 응? 얘는 화사하면서 굉장히 다채롭고 꽃향이나 여러 가지 되게, 되게 향이 좋아, 되게. 어, 얘는 향으로 끝나는데? 뭐 쉐리 향이 진한 게 아니라 쉐리는 뒤에 약간 얹혀져만 있고 좋아요. 알겠어. 얘는, 아, 얘는 버번케 느낌인데, 음, 너무 달라 둘이.
음, 음, 맛있어. 바닐라, 캐러멜, 꿀 다 있어요. 음, 얘도 굉장히 맛있어. 얘는 다른 느낌인데 얘는 이 백색의 느낌이에요. 적색의 느낌인데 오늘 기분으로 얘 얘도 맛있어. 이제 사 강이에요?
이제 사 강입니다.
화장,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고소하면서도 부드럽고 여러 가지 다 가지고 있어요. 와, 얘는 질감 자체가 굉장히 좋고 밸런스도 좋고. 어? 맥켈란이네. 어? 맥켈란이네 얘. 음, 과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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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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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셰리 셰리 셰리.
사 강입니다.
사과. 색깔은 뭐 너무, 너무 비싸다 둘이. 왜 얘는 많이 줬어? 많이 먹을까봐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주세요.
너무 차이 나잖아요.
둘 다 얼마?
너무 차이 나요. 향부터. 음, 둘 다 왜 피트가 있는 느낌이지? 와, 이거 뭐야? 씨. 살짝 peaty한데? 음, 얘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살짝 smoky peaty 얘가 가지고 있어요. 얘는 제 느낌에는 분합의 십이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진 좀 볼게요. 제
그러니까 사 강까지 분할된 십이가 살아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?
모르겠어요. 뭐지? 왜 peaty가 있지? 하일랜드 파크는 아니고 토머버리? 음, 얘는 화사하면서 꿀, 바닐라 꿀꿀. 음, 오, 이 밸런스 진짜 좋은데? 오, 이 뭐야? 너무 맛있다 얘. 하, 조금만 더 주세요. 잠깐만, 어디 뒤로 돌아 있어야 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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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니다, 안 보이니까. 아, 좀만 더 줘봐요.
어.
어. 아, 한 잔씩만 더 줘봐. 왜 이렇게 이거 많이 따랐어요, 아깝게. 좀만 더 줘봐요.
아유.
어, 기본적인 밸런스 너무 좋은데? 진짜 좋은 술이다, 얘는. 얘는 진짜 좋은 술이에요. 네.
걔는 더 안 들어도 돼?
어, 얘는 다 있어. 살짝 피트 <laughs> 모인 사람 없이 피트 아니면 어떡해. 근데 얹혀져 있는지 왜? 조금만 더 줘요. 맛있어. 먹고 결정할게요. 예, 얘 맛있어. 맥켈란. 오, 얘는 달라. 얘는 맥켈란 느낌이 강하고, 얘는 음, 도수 좀 있고 맛있는데? 하, 조금만 더 줘요. 얘는 맥켈란이잖아. 아, 맥켈란이야, 얘는. <clears throat> 맥켈란. 얘가 지금 하, 분합이 십인가? <laughs> 분합이 십은 다 너무 맛있는데, 와, 고르기가 너무 어렵다. 진짜 너무 어려워. 얘는 얘 나라 특징이 있고 얘는 얘 나라 특징이 있는데,
맛으로만.
아, 아, 한 잔씩만 더 줘요. 딱 한 잔 먹고 내가 결정할게. 와, 이게 맛있어, 맛있어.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. 너무 박빙이야. 캐릭터가 살짝 달라요. 비슷한데 달라. 얘는 굉장히 지적인 맛이고, 얘는 굉장히 정갈한 맛이고, 맥켈란이 그 주는 특유의 그 향이 있어요. 근데 그걸 나도 좋아해요. 솔직히 난 맥켈란 너무 좋아해서 굉장히 독보적인 맛이 있어요. 얘는. 음. 얘는 음, 맛있어. 맛있어. 와, 누가 올라왔을까, 이 강에.
이렇게 된다고?
와, 진짜?
네.
진짜로?
네.
됐습니다. 올려놓겠습니다.
오케이. 장장 다섯 시간 넘는 시간 동안 십육 강에서 두 명 올라왔네. 아, 음, 둘 중에 하나 맥켈란 있는 거 아니야? 음, 향은 내가 굉장히 좋고. 아, 너무 맛있는데? 뭐지? 맥켈란인가? 얘 진짜 너무 좋은데? 아우씨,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 아, 얘 너무 맛있어. 얘는 뭐야? 음, 얘는. 음, 와, 도수가 살짝 높네, 얘가 더. 음? 아닌가? 비싼가? 비싼 것 같기도 하고. 좀만 더 줘봐. 좀만 더 줘. 같은 비율로 좀만 더 줘. 같은 비율로 좀만 더 줘. 여러분, 너무 맛있어서 한 잔씩 더 시켰습니다. 한 잔씩 더 시켰습니다. 진짜 맛있다. 야, 이건 뭐, 음, 맥켈란인데? 어, 이게 또 맥켈란인가, 씨. 알라키야? 블라클라? 달몬 아니고. 여러분, 십이 년 숙성 안에서 뭐 full sherry든 sherry finish든 버번 하다가 셰리를 하든 이 십이 년 십만 원 전후에서 먹는 이 위스키 안에서는 나한테 만족감을 주는 위스키가 결국엔 셰리가 좀 있어야 돼. 음, 음, 너무 맛있어. 예, 너무 맛있어. 얘는 제 느낌은 맥켈란 같은데 아닌가?
공개할까요?
네, 공개해주세요.
일 등은 짜자잔.
아, 와, 얘가 일 등이야? 아, 개인적으로 맥켈란 좋아하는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제가 십이 년 중에서 얘가 제일 맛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해요. 왜냐면 나 얘를 추천한 적이 없어요. 예, 저는 가격도 비싸고 하, 좀 그냥 씁쓸하기도 하네요. 속상해 하시겠네, <laughs> 시청자분들. 여러분, 맥켈란 쉐리 맛있어요. 아, 밸런스가 너무 좋은데. 돈 따지지 않으면 얘가 정말 좋은 위스키예요. 예. 이거 진짜 저 양심 다 털어서 얘기하는 겁니다. 십이 년에서는 얘를 따라갈 수 있는 게 없네. 와, 돌아버리겠네, <laughs> 진짜.
제 뭐가 편하세요?
이요? 알, 알라키요? 아니, 알, 알라키가 아니라, 저 뭐야, 잠깐만. 블라클라 아니면, 한 잔만 더 줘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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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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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보고 싶, 맞춰보고 싶다.
또 말씀드릴게요.
와, 이거 맞춰보고 싶다.
조금만 드릴게요.
아씨. 이 느낌은. 로얄 블라클라?
선생님, 이 컨텐츠는 망했습니다. 맥켈란.
와, 진짜. 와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와, 진짜.
진짜로.
와, 올로서 느껴지긴 했는데, 야.
결국 애들입니까, 선생님?
<laughs> 우와, 진짜. 근데 팔 강 뭐예요? 그러니까, 잠깐만, 다 보죠.
그러니까 사 강이 사 강 애들, 애들이었습니다.
자, 사 강, 사 강, 사 강 줘봐, 사 강.
얘를 응원하고 있어요.
사 강이었어요, 얘들.
얘가 사 강이었어요.
와, 하일랜드 팍 겁나 세네. 와, 알라키 들어왔구나. 하일랜드 팍 무시하지 마세요. 하일랜드 팍 괜찮아요. 와, 하일랜드 팍이 올라오는구나. 팔 강 해봐요, 팔 강.
팔 강이
뭐랑 얘랑 붙었어?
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
와, 딘스톤 올라왔구나. 얘가 팔 강이야? 얘랑 누구랑 붙었어?
맥켈란 쉐리랑 붙었어요.
아, 그러니까 떨어지지. 얘가 약간 거치니까. 가격이 얘가 훨씬 싸니까 이제 가성비 좋은 건데.
근데 선배님이 계속 부르던 분화베는 십육 강에서 떨어졌어요.
아, 좀 슬프다. 아, 분합이 진짜 좋았는데. 여러분, 대진운도 있고 열여섯 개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, 와, 제 결승에 얘네 둘이 올 거예요. 브라크라 아니면 알라키일 줄 알았어요. 근데 가격 빼고 우리가 솔직히 경쟁한 거잖아요. 근데 여기서 뭐예요? 얘, 얘가 요즘에 십만 원 언더거든. 구만 원대 얘가. 더블 cask. 얘 완전 추천해요. 가격 대비 진짜 제일 추천합니다. 취했습니다. 취했고 저도 너무 당황스럽긴 해요. 이렇게 올라와서 어, 광고 아니고 구독, 좋아요, 완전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 취했습니다. Love you. 오늘은 십이 년 숙성을 한번 제가 몇 개나 맞출 수 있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잔도 열여덟 개를 준비했고요. 진짜 이것만 해도 안 보입니다. 아예, 아예 안 보여요. 근데 혹시라도 뭐 의심하실 수 있는 분들 있으니까 이거 뭐, <laughs> 이거 뭐, 아예, 어, 너무 답답하다, 근데.
어떻게 드세요, 근데? 입을 빼놓으세요.
아, 입을 빼야 되는구나. 아, 입은 빼야 되는구나. 이 정도면, 오케이. 입만 뺐어요. 아, 처음부터 쭉 먹고, 아닌가? 잠깐만.
오른손 내미시면 제가 드릴게요. 손 내미실래요?
이거요? 너무 많이 따른 거 아니에요?
좀 많이 따는 것 같아요.
아, 냄새를 못 맡네?
코 살짝 대세요.
어, 냄새를, 못, 진짜 이거, 냄새, 냄새 맡겠습니다. 하일랜드 팍 싱글턴 십이 아니면 분하벤 십이 조니 워커 블랙. 둘 중에 하나? 얘를 블랙으로 하고 분하벤. 네. 혀가 지금 절여져가지고 아무 맛도 안 나. 음. 뭐 핑계 대는 게 아니라 이게 계속 먹으니까 혀가 얼얼해가지고 마지막 가니까 다 똑같은 맛이 나.
숫자가 너무 많으면 안 되네요.
안 돼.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이렇게 하지 마시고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